안녕하세요, 워퍼입니다. 네, 오늘은 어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숨바꼭질, 온라인 숨바꼭질을 하려고 합니다. 오케이. 나는 일단 책 의자를 바꿔서 전등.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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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래, 여기 앉아래. 야, 잠, 어, 얌얌 앤 도티, 도티앤 잠들앤 재훈? 하. 아, 사 층! 도티 잠들 뭔데? 아, 사 층! 도티도 알면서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도티님. 님이 제일 좋아요? 어. 내 친구 수아? 응, 아니고. 도티 제광자. 사 층 보소. 어, 설마? 나도 전등인데. 어? 잠깐만. 어? 아, 뭐냐? 야, 뭐냐? 제발. 나가라, 나가라, 나가라. 어, 살짝 렉 걸리긴 한데, 좀 이따 풀릴 거예요. 좋았어. 아, 렉. 아, 렉. 아, 진짜 렉 걸리네. 아. 렉 아닌가? 홍작 육, 십삼, 십일, 육, 육, 십일, 십삼, 이십사, 응, 십일, 십삼, 육, 일, 이십삼, 이십오. 아이고. 아, <laughs> 이게 내가 너, 이게 나구나. 다 하, 와, 왜 죄 다 하얀색이냐? 응, 안 돼! 뭐냐. 안 돼! 잡혔다. 이십 번.
핫. 아, 뭐냐? 잡는 거 맞는데? 칠십 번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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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널을 만든다고? 아, 몰라, 들어가. 오케이, 독립 승리. 이만. 아, 어, 네 명이었어? 헐. 오케이, 상점, 제발. 제발, 제발 찾는 거, 찾는 거, 찾는 거, 찾는 거, 찾는 거. 있으면 막 찾는 거 나온 거 아니야? 아, 네! 바로 바꿈. 오늘 돈 쓸 일이 좀 많네. 됐어. 여기 여기 있겠다. 됐다. 응? 저건 어디다 써? 아, 바지. 이게 왜 저기 나와? 이 게임기 아닌데. 이건 여기 써야 하는데. 시작. 근데 나 왜 이리 스무 개 잘 걸리냐? 사도봐, 사도봐. 정신 사도봐. 이십칠 렙. 어. 어. 찾았네? <laughs> 사십오? 아, 왜 이래, 이거. 자, 나갔다 좀 들어오겠습니다. <coughs> 렉이 좀 걸리네? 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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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치? 아야.
됐어! 됐어! 드디어 됐어! 나, 나가. 서버 만들기 없나? 아니야. 구육일삼? 이걸로 가자. 내 폰. 아싸라비아. 이거면 무조건 술래 걸리죠. 한 번도 숨는 거 안 걸, 안 걸렸어. 이제 걸리네. 이제 걸렸네. 아이씨, 아, 바꿀걸. 상자가 나왔는데. 야, 너 나랑 바꿀래? 구석에 숨는 게 낫지. 나 요즘 따라 왜 이리 잘 걸리냐? 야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구석에 있고. 오케이. 나 이 정도 오랜만에 숨꼭질 하니까 실력 다 떨어졌죠? 이제 걸렸네. 아, 이거 일 때는 진짜, 어. 한 명밖에 없, 아, 두 명, 아, 세 명이구나. 이십이. 어, 나 이십, 야, 이, 아, 이십오. 레벨이 이십오? 이십? 이십오. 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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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이십, 이십구, 이십오는 나구나. 내가 선배가, 대선배. 아, 쟤도 이십오구나. 우리 둘이 선배인가봐. <gasps> 대선배다. 이십구. 십 더 백. 내가 어제 했을 때는 한, 나보다 작은데? 엄청? 한 십밖에 안 되는데, 이십오? 밤새도록 했나봐. 이십오라니. 음... 오, 여덟 개.
에휴, 나도 저 찾아볼까? 에이, 찾았다. 에이, 찾았다. 아, 힘들어. 아유, 아유, 힘들어라. 근데 도대체 내 몸은 왜 안 보이는 거요? 아니, 아니, 내가 나를 능력 다져잖아. 어, 오케이! 여섯 개. <laughs> 아, 뭐냐. 아, 쟤만 나왔냐? 십삼? 에휴, 죽겠지 뭐. 응, 안. 몇 개나? 하나 소비됐다고 치고. 그래, 걔! 그렇지! 다 채웠고. 응, 아니야. 하나 채워, 하나 뺐고. 걔! 안 돼! 아, 일, 제로. 뺐습니다. 근데, 역시! 아싸! 레벨업! 렙업, 렙업! 나이스! 쟤도 레벨업 했나? 어디서, 아! 아, 저번에 수박, 온라인 숨바꼭질 업데이트에서 신맵이 있다고 하던데, 어디 있을까? 아, 어, 여기 있습니다. 됐다. 모를 거다. <laughs> 어딜 돌직. 됐어. 야, 모를 거다, 모를 거다. 와. 쟤 뭐냐? 자, 어, 나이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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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이걸 몰라? 아, 이게 막판일지도 모르겠다.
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이 편으로 계속되겠습니다. 그럼.